안녕하십니까. 8월 5일 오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시가 코스피는 생각보다 좀 지지부진했고요. 근데 뭐 장 분위기 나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이제 전체적으로 좀 강세가 나타났고요. 코스피는 특히 외국인이란 기관이 이제 매수를 보여줬고, 상승 종목수가 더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수가 약보합으로 나오는 이제 흐름이 나타났고요. 뭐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가 어제랑 그저께 좀 올라오면서 오늘 조금 뭐 눌리는 흐름들 때문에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미국의 고용보고서가 이제 안 좋게 나왔었다라고 했잖아요, 어제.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금요일 고용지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 심리가 일단 오늘 장세에서 어제보다는 매수 강도를 약화시킬 수 있다라고 오늘 아침에 말씀드린 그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최근에 이제 코스피는 외국인이란 기관이 좀 사주는 편인데, 오늘 뭐 반도체가 조금 SK 하이닉스 삼성전자죠, 좀 빠지면서 약보합이고, 근데 이 수급이 다 이 코스닥으로 좀 옮겨갔습니다. 코스닥으로 좀 옮겨가면서 코스닥 업종들은 대부분 상승하는 흐름들 보여줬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백신 허브 추진위원회를 출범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제약주가 좋다라고 나타나는 것도 있는데, 사실 요즘 제약주랑 바이오 종목들이 가격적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매수세 들어오니까 제약주들이 일단 뭐 가장 흐름이 좋았고, 뭐 일부 코스닥의 반도체 장비 종목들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 또는 실적이 더 좋아지겠다라는 기대감이 더해지면서 주가들이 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별개로 최근 이틀간 강세를 보였던 경기 재개 종목들은 코로나 확진자 수 증가가 좀 이어지고 있고, 내일 사회적 거리두기 연장과 관련된 이슈가 있기 때문에 또 최근에 좋았었기 때문에 좀 차익 실현 더해지면서 조금 하락했고요. 1, 2% 정도씩 조정받았습니다. 그래서 뭐 업종별로는 조금씩 다른 흐름들 나타났다라고 보여지고, 경기 민감주들도 별로 좋진 않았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에서 경기 민감주들이 가장 큰 타격이었기 때문에 경기 민감주 안 좋았고, 오히려 조금 테크 기업들이 좀 좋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성장주들이 좋았다라고 보시고, 오늘 밤에 미국 증시 뭐 어제 고용보고서 쇼크는 뭐 테이퍼링 우려를 다소 완화시킬 수 있다 뭐 이렇게 하지만, 연준에서 저 ADP 고용보고서 안 봅니다. 참고만 해요. 왜 그러냐면은 ADP 고용보고서는 민간 지표예요. 민간에서 쓰는 지표고, 이제 금요일날 나오는 이제 비농업 부분 고용 지표가 이제 연준에서 판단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그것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밤 근데 뭐 내일, 오늘 나오는 게 아니고 내일 나오고, 또 뭐 어제 흐름들도 있었기 때문에 오늘 뭐 크게 움직이지는 않겠습니다만, 뭐 그 대신에 종목들별로 뭐 실적 관련된 이슈들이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움직일 수 있겠다, 이 정도만 딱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밤에 미국에 특별한 이슈 없고요. 뭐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마찬가지로 고용과 관련된 지표가 하나 있긴 한데 이건 매주 나오는 건데요. 뭐 어제 고용 지표가 좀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좀 주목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뭐 시장이 뭐 큰 방향을 바꿀 만한 건 아닙니다. 그래도 체크는 해야 됩니다. 체크하고 그 다음에 내일은 또 이제 CJ 대한통운이나 이제 카카오 실적 발표 나옵니다. 그래서 관련 주식 또 카카오뱅크도 상장하네요. 참 내일. 이제 뭐 여러 가지 내일 또 수급을 좀 움직일 만한 이슈들이 있으니까 내일 장은 또 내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